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 육 장 일 절로 구 절입니다. 여자들 가운데에서 어여쁜 자야, 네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갔는가? 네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돌아갔는가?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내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꺾는구나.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그 양떼를 먹이는도다. 내 사랑아, 너는 디르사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같이 곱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네 눈이 나를 놀라게 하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라. 네 머리털은 길르앗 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고 네 이는 목욕하고 나오는 암양떼 같으니 쌍태를 가졌으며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구나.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왕비가 육십 명이요 후궁이 팔십 명이요 시녀가 무수하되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그는 그의 어머니의 외딸이요 그 낳은 자가 귀중하게 여기는 자로구나. 여자들이 그를 보고 복된 자라 하고 왕비와 후궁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아멘. 솔로몬과 술람미 청춘 남녀가 뜨겁게 사랑해서 결혼해 행복하게 산지 얼마 되지 않아 성도를 뜻하는 아내 술람미의 허물로 예수를 뜻하는 남편 솔로몬을 향한 애정이 식어 필경 이별했습니다. 술람미는 이별 후에야 남편이 귀하신 분인 줄 알고 자신의 허물을 회개하고 아가서 오 장 팔 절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서 순찰자들과 파수자들에게 자기 남편 솔로몬을 만나거든 자기가 사랑하는 자가 상사병이 났다고 꼭 전해달라고 간곡히 부탁하고 돌아서서 이별한 남편을 계속 찾아 여기저기 헤매다가 이 절 몸된 교회를 뜻하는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꺾고 있던 남편 솔로몬을 만났습니다.
솔로몬은 전 아내 술람미가 과거 자기 허물을 회개하고 찾아왔을 때 사랑하는 마음으로 반겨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내를 사랑하라는 제목으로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솔로몬이 전 아내 술람미가 회개하고 찾아왔을 때 어떻게 사랑했을까요? 삼 절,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그 양 떼를 먹이는도다. 아멘. 첫째, 솔로몬은 회개하고 찾아온 전 아내를 자기에게 속한 자라며 사랑했습니다. 아가서 오 장 이 절, 신랑 솔로몬이 한 사람의 목자로 상징되어 추운 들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고 아내가 있는 곳으로 돌아와서 문을 두드리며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문을 열어다오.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 털에는 밤 이슬이 가득하여 춥다고 했을 때 술람미가 첫사랑을 잃고 하는 말이 자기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다면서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겠느냐 하며 문을 늦게 열어준 허물로 이별한 전 아내가 회개하고 찾아왔을 때 솔로몬은 술람미에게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다. 한 몸이라며 다시 사랑했습니다. 예수님 믿다가 쉬는 분 계시면 잠시 헤어져 있는 상태인 줄 아시고 빨리 교회 나가시면 환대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 절로 칠 절, 내 사랑아, 너는 디르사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같이 곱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네 눈이 나를 놀라게 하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라. 네 머리털은 길르앗 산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고 네 이는 목욕하고 나오는 암양떼 같으니 쌍태를 가졌으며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구나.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아멘. 둘째, 솔로몬은 회개하고 찾아온 전 아내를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며 사랑했습니다. 팔 절로 구 절. 왕비가 육십 명이요 후궁이 팔십 명이요 시녀가 무수하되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그는 그의 어머니의 외딸이요 그 낳은 자가 귀중하게 여기는 자로구나. 여자들이 그를 보고 복된 자라 하고 왕비와 후궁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아멘. 셋째, 솔로몬은 회개하고 찾아온 전 아내를 왕비와 후궁과 시녀보다 완전하다며 사랑했습니다. 솔로몬이 왕비 육십 명, 후궁 팔십 명, 시녀가 무수하되 자기의 완전한 자는 술람미 하나뿐이라고 하니까 여자들이 술람미를 보고 복된 자라고 칭찬했습니다. 결론입니다. 예수님의 상징인 솔로몬은 전 아내가 허물을 회개하고 찾아왔을 때 이별하기 전에 끔찍히 사랑했듯이 사랑했습니다. 육신으로 남편 된 사람은 자기 아내가 허물을 회개한다면 그 어떤 허물도 용서하고 사랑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